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롭게 출시하는 신규 방부 로빈과 야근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로빈은 S급 방부입니다. 로빈은 랜덤성 공격 스킬을 구사하는 방부인데요. 하트가 뜨면은 대량의 물리 피해를 주고, 스페이드가 뜨면은 물리 피해와 대량의 그로기 수치를 누적하고, 크라운이 뜨면은 에테르 피해와 대량의 에테르 이상 축적치를 누적합니다. 이렇게 총 3가지 공격기가 있는데 물리 에테르 기반의 방부라고 보면 됩니다. 추가 능력은 파티의 모킹버드 진영 캐릭터가 한 명만 있어도 발동이 되는데, 재밌는 거는 on-field로 출전하고 있는 에이전트 특성에 따라 지정된 카드를 발사하고 로빈 스스로 버프 효과를 획득합니다. 강공 캐릭터가 필드에 있으면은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격파가 있으면은 그로기 수치가 증가하고, 이상 캐릭터가 있을 때는 속성 이상 축적치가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콤보 스킬은 공중의 로프를 잡으면서 에테르 피해를 주는 기술입니다. 종합적으로 로빈은 조합에서 비비안을 활용할 때 충분히 사용할 만한 S급 방부였습니다. 야근부는 A급 방부인데, 야근부 같은 경우 특정 이벤트에서 돌파 재료까지 수급할 수 있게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스킬을 시전하면은 컴퓨터로 일을 하다가 열받아서 컴퓨터를 들고 적에게 들이받는 모습입니다. 추가 능력이 발동이 되면 야근부의 이 공격이 더 크게 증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공이나 이상 캐릭터만 있어도 발동이 됩니다. 풀제로 사용해 봤는데 데미지는 쏠쏠하게 잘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다만 쿨 타임이 길다 보니 해당 공격이 자주 있진 않습니다. 또한 야근부는 콤보 스킬이 없기 때문에 액티브 공격 스킬에만 의존하는 방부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신규 방부 2종을 한번 출시 전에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새로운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